이 독특한 모양의 디저트를 만든 사람이 세계적으로 화제가 됐습니다. 바로 디나라 카스코라는 우크라이나 파티시에인데요. 그녀는 이 디저트를 만들 때 3D 프린터를 활용한다고 합니다. 자, 오늘 알아볼 신직업 3D 프린팅 파티시에입니다. 네, 3D 프린터가 초창기에 막 쏟아져 나올 때 사람들은 3D 프린터 자체로 뭐 피자라든지 초콜릿, 쿠키 같은 것을 직접 뽑아내는 그런 시도들을 많이 했었는데요. 그래서 사람들은 야, 앞으로 요리사 사라지는 거 아니야 라고 걱정을 하기도 했어요. 하지만 그런 시도들 거의 지금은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은 그렇게 3D 프린터로 뽑아봤자 맛과 모양이 사람이 만든 거에 비해서 너무 많이 떨어지거든요. 자, 하지만 이 디나라 카스코 씨가 만든 케이크들은 다릅니다. 3D 프린터 자체로 케이크를 출력한 것이 아니라 3D 프린터를 이용해서 케이크들을 만들었던 거거든요. 그러니까 자기가 상상한 케이크 모양을 일단 컴퓨터로 디자인을 해요. 3D 모델링을 한 다음에 그걸 3D 프린터로 출력을 하고 거기에다가 실리콘을 발라서 케이크 틀을 집에서 만들었던 겁니다. 그러니까 자기가 원하는 모양의 케이크 틀을 집에서 직접 얼마든지 만들어낼 수 있다 보니까 이런 정교한 모양의 케이크를 아주 쉽게 만들어낼 수 있었던 거죠. 자, 그리고 이분은 특이하게 초콜릿을 자를 때도 나무 자르는 밀링 머신이라는 기계가 있어요. 그걸 활용해서 자르시더라고요. 상당히 첨단 기술을, 첨단 도구들을 잘 활용하시는 분 같은데요. 자, 이쯤에서 이 디나라 카스코 씨의 이야기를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.
And I started to think about my own molds, own designs, and I started to think about 3D printer. To be honest, at that time, I knew nothing about 3D printing. Okay, so there is some 3D printer, but now I work with it a lot, and for me, it's just ordinary tool, like a standard mixer on my kitchen, so I work with it almost every day.
자, 그렇다면 퀴즈. 이분은 돈을 어떻게 버실까요? 먼저 첫 번째로는요, 이분은 케이크를 다른 케이크들보다 비싸게 판매하실 거예요. 보시면 알겠지만 이건 케이크라기보다는 하나의 예술 작품에 가깝기 때문이죠. 자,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분이 올린 영상, 유튜브 수익이 좀 있을 거고요. 아마 세 번째가 주 수입원일 것 같은데 이분의 영상이 전 세계적으로 화제가 됐어요. 그러다 보니까 전 세계로부터 초청을 받아서 쿠킹 클래스를 여십니다. 자, 그리고 네 번째, 이분이 홈페이지에서 뭔가를 판매하시는데 그게 뭘까요? 바로 케이크 틀이에요. 케이크는 상하니까 전 세계 배송이 안 되지만 틀은 전 세계로 판매를 할 수가 있거든요. 그 밖에도 다양한 수입처들이 있을 거예요. 자, 그리고 저는 이분의 성공 디테일 두 개를 흥미롭게 보고 있는데요. 먼저 첫 번째는 이분의 백그라운드입니다.
이분은 대학교에서 건축을 전공하신 분이고요. 원래 직업은 인테리어 디자이너셨어요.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컴퓨터 디자인, 3D 모델링에 익숙하셨고요. 첨단 도구들 다루는데 다른 사람들보다 거부감이 덜 하셨을 거예요. 한마디로 뭐든 배워두면 나중에 써먹는다는 겁니다. 자, 그리고 두 번째 디테일은 이분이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자신이 만들고 있는 영상을 굉장히 고퀄리티 영상으로 찍어 놓으셨어요. 왜냐면은 이분의 케이크는 특성상 대량 생산이 안 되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소수의 사람들만 즐길 수가 있어요. 하지만 이렇게 유튜브나 인스타그램 같은 소셜 미디어를 통해서 자기가 만드는 영상을 고퀄리티로 홍보를 하게 되면 수많은 사람들이 볼 것이라고 예상을 한 건데 이게 딱 먹혀 들어갔다는 거죠. 자, 그래서 저는요, 늘 말씀드리지만 이 디나라 카스코 씨를 4차 산업혁명 시대의 인재상, 미래의 인재상이라고 늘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왜냐면은 이분은 3D 프린터라는 도구가 막 쏟아져 나올 때 그 산업에 종사해서 경쟁하고 그랬던 것이 아니라 그 새로운 도구를 이용해서 자기가 좋아하는 분야를 더욱 탁월하게 만드신 분이에요. 자, 그러니까 3D 프린터 산업에 종사하고 경쟁하시는 분이 행복하게 일할까요? 아니면은 3D 프린터를 이용해서 자기가 좋아하는 걸 더 잘하는 사람이 행복하게 일할까요? 자, 그리고 이분은 또 자신의 능력을 학위와 자격증을 가지고 증명한 것이 아니라 소셜 미디어를 통해서 바로 증명을 해버렸다는 사실. 그렇기 때문에 제가 늘 말씀드리고 있는 미래 인재상에 가장 적합하게 들어맞는 분이십니다. 자, 앞으로도 뭐 3D 프린터뿐만이 아니라 AI라든지 자율주행 자동차라든지 드론이라든지 여러 가지 첨단 도구들 계속 나올 거고요. 그 밖에도 고령화, 1인 가구, 반려동물 여러 가지 사회적인 트렌드들도 계속 생겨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재료로 활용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분야에 이용만 하시면은 이렇게 자신만의 직업을 계속 만들어낼 수 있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. 자, 그러니까 직업이 사라진다라고 걱정만 하고 계실 게 아니라 내가 생각하는 최고의 미래를 상상한 다음에 그 미래를 직접 만들어 가신다고 생각하신다면은 여러분들만의 행복한 미래, 행복한 직업을 직접 만드실 수 있으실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. 자, 여러분들도 이런 새로운 재료들을 눈 크게 뜨고 잘 찾아보신다면은 분명히 아름다운 미래, 즐거운 미래를 만드실 수 있을 것이라고 믿어요. 이 영상을 보고 아이디어를 얻어 창업, 창직에 도전하신 분들은 연락 주십시오. 미래채널 마이애프를 통해 홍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Make your futures. 미래채널 MyF.